자, 30번 다음 중 정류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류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1번 다이오드를 사용한 정류회로에서 과전류로 인해 다이오드가 파손될 우려가 있을 때는 다이오드를 여러 개를 병렬로 연결한다. 자, 다이오드를 병렬로 연결한다는 것은 전류를 분류를 시킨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맞는 거죠. 두 번째, 2번 SCR은 자기 소호가 가능하다. 자, SCR은 자기 소호가 가능한가요? 예, 불가능하죠. SCR은 자기 소호가 불가능합니다. 전류 회로가 있어야 돼요. Commutation 회로가 있어야지 소호가 가능해요. 점원은 이제 스스로 가능한데 소호는 불가능하다. 답은 이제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수은 정류기 효율은 전압과 비례관계이다. 이것도 맞는 얘기고요. TRIAC은 3극 쌍방향 thyristor이다. 자, 이것도 맞는 얘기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좀 정리를 해 놓은 건데요. 이 정도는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SCR은 자기 소호가 불가능하여 전류 회로가 필요하다. 그래서 전력전자 소자들을 이제 구분하는 방법이 이게 시험에 자주 나와요. 방향성에 따라서는 이제 단방향이냐 아니면 양방향이냐. 단방향이라는 얘기는 역저지한다는 얘기죠. 한쪽 방향밖에 이제 흐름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방향이고, 이 단방향은 SCR, 그다음에 LASCR, GTO, SCS 이런 것들이 이제 단방향이고, 양방향은 DIAC, TRIAC, SSS 이게 이제 양방향이다. 양쪽으로 다 소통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단자수에 따라서도 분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다른 거예요. 방향성에 따른 분류냐, 단자수에 따른 분류냐. 단자수에 따라서는 2단자 소자, 3단자 소자, 4단자 소자 이렇게 나눠가지고, 2단자 소자는 아주 이제 기본적인 다이오드 2단자죠. DIAC, SSS 이런 게 2단자고, 3단자는 SCR, LASCR, TRIAC, GTO 이런 3단자, 4단자는 SCS. 주로 이제 3단자 소자들이 많이 쓰이는 거죠.